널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질 수밖에 없대요. 어, 왜 그런 걸까요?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여자분들은 이런 경험 많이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널 사랑하기 때문에 놓아주겠다, 뭐 이런 티비에서 나올 소설 같은 그런 개소리? 사랑하지만 헤어지자, 이게 말이 될까요? 아니요, 말이 안 돼요. 그냥 개소리예요.
지랄하고 자빠져.
사랑하니까 헤어지자는 건 말이 안 돼요. 정말 사랑하면 헤어질 수 없어요. 사랑할 이유보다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훨씬 많기 때문에 이런 되도 않는 변명을 하면서 헤어지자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남자가 어떤 특수한 사정과 문제나 어떤 좋지 않은 일이 있기 때문에 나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닐까라고 여자분들은 생각하실 텐데 아니에요. 그냥 자기 스스로 나쁜 남자가 되고 싶지 않아서 그래요. 자기는 좋은 남자로 남고 싶고 혹시 나중에 이 여자랑 다시 재회할 수 있는 요만큼의 여지를 남겨두는 거예요. 나중에 이 여자랑 다시 재회하고 싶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가 그때 널 너무 사랑했는데 널 챙겨주지 못한다는 자괴감으로 널 놓아줬는데 어, 너 없인 정말 못 살 것 같아. 난 역시 너 없으면 안 돼. 이렇게 쉽게 재회를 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는 것 뿐이지 아무런 그런 말의 의미가 개뿔도 없어요. 정말 여러분을 사랑하면 여러분과 헤어질 생각조차 하지 못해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헤어지자고 말하는 남자들을 가장 최악의 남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여자에게 여지를 남기거든요. 여자들은요, 사랑하니까 헤어지는 거야 라는 말에서 사랑하니까 라는 말만 기억에 뇌리에 시게 박아놔요. 그리고 남자를 설득하려고 들어요. 사랑한다면 내가 조금 더 노력할게. 뭐가 문제야? 우리 사이 어떻게 노력해야 되겠어? 나 너 너무 사랑해. 그래서 못 헤어져. 이때 여자들은 정말 많은 노력을 해요. 서운한 거, 속상한 거, 마음 상하는 것들을 꾹꾹 누르고 연락이 잘 안 돼도 보채지 않으려고 하고 자주 못 만나더라도 이해해 주려고 노력을 해요. 하지만 남자는 이런 여자의 행동들을 어, 감사해하고 고마워하지 않아요. 그냥 바라보면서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내가 그렇게 좋나? 라는 약간의 자아도취에 빠져있을 뿐이죠. 사랑하니까 헤어지자는 남자의 말에 어떤 의미 부여를 하지 마세요. 앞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들어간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어떤 감정이 남아있어서 남자가 힘겹게 이별을 고할 거란 생각하지 마세요. 힘겹게 이별을 고하는 척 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감정을 정말 갖고 노는 대사죠. 사랑하니까 헤어지자. 사랑하니까 놓아줄게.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정말 최악의 남자이기 때문에 쿨하게 잊으시는 게 좋아요. 이런 남자들은요, 거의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얼마 안 가서 연락이 와요. 내가 그때 널 너무 사랑했는데 너 놓아준다는 판단을 했던 게 너무 어리석은 것 같아. 네가 없이 못 살 것 같아. 자니? 이러면서 아련을 떨어요. 자, 그래서 사랑하지만 헤어진다고 하는 남자의 진심, 그냥 나쁜 놈이 되기 싫어. 그리고 너에게 여지를 주고 싶어. 이거 하나뿐이기 때문에요. 큰 의미 부여를 하면서 남자를 기다리고 계시지 마시고요. 빨리 훌훌 털어버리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